L로 간다라고 했을 때 이게 지금 뭐냐면 얘, 얘네들 얘기가 이거거든.
네.
여기 이렇게 A라는 거 근처에 X가 몰려 있을 때 여기 L이라고 있으면 L 근처에 요렇게 들어, 들어오는데 지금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되면 얘가 박스 모양이거든. 근데 지금 이제 여기는 박스, 어, 그러니까 정의역이 이제 가로가 돼 있고 세로가 돼 있으니까 지금 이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얘가 일 차원이고 일 차원이니까 얘네 두 개를 한 박스에 하다 보니까 사각형이 나와.
정, 정의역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사실 우리가 변수가 이렇게 두 개의 변수가 되면은 그러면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면 정의역 자체가 얘가 된다고.
음. 네.
이렇게 엑스, 와이가 된다고.
X, Y 자체가 그래서 네모, 네모가 되는구나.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의역 자체가 이 변수, 삼 변수, 아마 우리 했잖아, 했잖아.
네. 다변, 다변수 함수, 다변수 함수.
다변수 함수 했잖아.
네.
그 다변수 함수를 하게 되면은 지역, 정의역과 치역을 한꺼번에 나타낼 수 없으니까 그럼 다변수 함수일 때 뭐가 문제가 되냐면 나중에 복수해석, 복수해석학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이게 문제가 두 변수를 하는데 이게 만약 아까처럼 절대값을 하면은 절대값을 하면 얘가 뭐가 되냐면 여기 이렇게 정의역이 박스가 돼.
네.
근데 제곱을 하게 되면은 얘가 뭐가 되냐면 정의역이 원이 돼, 원.
네. 어.
그 원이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지금 여기다가 그러니까 이게, 이게 수학적으로 이야기하는 건데 지금 뭐냐면 이렇게 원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여기 안에서는 다 성질이 성립이 돼. 근데 문제는 여기 원 밖에 있는 요, 여기에서 트러블이 생겨.
음. 밖에 있는, 이- 네. 어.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 절대값을 하는 게 명확하긴 한데 그냥 절대값 그거 편차만 딱 이야기를 하겠다.
음.
그러면 절대값. 그래서 예를 들면 거기 우리가 대표값 이야기할 때 그 사분 편차라는 게 있어. 기억나? 거기 있어. 사분 편차라는 게.
네, 제, 저도 써, 써놨어요, 아까 저기.
어. 사분 편차라는 게 뭐냐면 이 범위를 네 개 영역으로 나눠가지고 나누는 게 편차인데 이때는 절대값을 써.
음.
이때는 변량과 평균 사이에 절대값을 써. 그러니까 왜냐면 어느 범위에 있는지만 체크할 때 절대값이 정확하다고. 근데 문제는 우리가 제곱을 쓸 때 이건 여기서 해석이 끝나지만 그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저렇게 된다고.
음. 음.
그 나는 내가 아까 뭘 얘기하려고 하냐면 나 어저께 엊그저께 중삼 애들 데리고 수업하다가 그 이거는 아까 통계를 잡으니까 이거는 나는 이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야. 통계치라는 거 들어봤어? 혹시 통계치? 그래서 통계치 들어봤어?
통계치요?
어.
통계치 들어봤죠?
응.
네.
통계치라는 게 다른 게 있는 게 아니라 변량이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여러 가지 작업을 해서 나온 데이터 값을 통계치라고 하는 거야.
음. 음. 음.
근데 예를 들어 우리가 평균 분산 있잖아. 그게 다 통계치라는 거야.
음. 음.
근데 이 통계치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다고. 뭐가 있냐면 집단 성향을 나타내는, 그러니까 수, 그 숫자가 집단의 특성을 나타내는 수치가 있고 개인 성향을 나타내는 수치가 있다고.
음.
이 집단 성향이라는 건 이런 거야. A반과 B반 수학 공부 누가 잘해? 라고 하면 평균하잖아.
음. 평균. 음.
그쵸. 그럼 뭐야? A반의 평균이 B반 평균보다 높기 때문에 A가 잘한다고 하잖아.
음.
그게 집단을, 집단의 특징을 나타내는 게 이게 바로 우리가 책 제목이 그거야. 대표값과 뭘로 나눠져 있어? 산포로 나눠져 있잖아.
산포도.
그러니까 얘가 산포도가 그거란 말이야.
네.
뭐냐면 개인 성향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어느 집에 속해 있으니까 그 집단 내에서 나의 위치나 이런 것, 이게 바로 산포도거든.
위치. 평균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나?
어, 그래가지고 이게 그래가지고 대표값을 중학교한테 제일 잘 나오는 게 평균, 그 다음에 중앙값, 그 다음에 최빈값 이렇게 된단 말이야.
최빈값. 네.
그 다음에 산포도는 퍼져 있으니까 아 여기에 사분 편차가 있다. 여기에 사분 편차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우리가 분산이랑 표준 편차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대표값에 제일 많이 쓰는 게 평균이고 그 평균을 기준으로 퍼져 있는 정도를 하는 게 분산이란 말이야.
표준 편차. 음.
이렇게 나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통계치라는 거를 그러면 우리가 변량이라는 거를 그러면 중학교한테 뭐냐면 중학교한테 그 변량을 흩어져 있는 거를 정리하니까 그걸 우린 자료의 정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중삼 때는 자료의 계산이라고 하는 거야.
음.
그게 바로 통계치와 관련된 이야기고 그리고 고삼 때 가면 우리 확통하잖아. 그건 자료의 해석이거든.
음. 자료와 자료의 정리, 자료의 계산.
그러니까 중학교 중등과정의 자료의 정리, 그 다음에 자료를 정리했으니까 자료를 어떻게 합니까?
음.
계산.
계산하고 해석하고
계산하고 그럼 계산된 걸 가지고 우리는 뭐 합니까? 자료의 해석이라고.
해석.
이게 통계의 가장 큰 흐름이거든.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나는 이제 단계 얘기를 해주고 하는데 그 애들한테 얘기를 하는 게 이제 이런 얘기들을 좀 하는 거지.
음. 음.
근데 그 아까 그 절, 그 그래서 그 편차라는 게 이제 사분 편차처럼 사분 편차가 대표적으로 절대값, 그 찐찐이 얘기했던 절대값을 이야기하는 거고 저쪽 분산이나 표준 편차는 그 다음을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제곱을 이용을 하는 거지.
네. 네. 음. 음.
그런 건데.
그 다음을 이용하려고 하니까 이제 그 아까 얘기했던 뭐 정률.
그러니까 이런 거지. 은결 기억나지? 그 확통 기억나잖아.
네.
확통은 확률 밀도 함수 기억나잖아.
네.
그 확률 밀도 우리가 이산 확률 변수랑 연속 확률 변수라는 걸 정의하는 건 쉬워. 쉬운데 문제는 걔네들 가지고 우리가 확률 밀도 함수다, 확률 분포 함수다 만든 이유가 그걸 이용해서 평균과 분산을 되게 쉽게 구하려고 하는 건데 이산일 때는 시그마로 연산하지만 연속일 때는 integral로 한단 말이야.
음. 음. 적 적분해서.
적분을 이용한단 말이야.
예.
근데 그것처럼 우리가 밀도 함수나 분포 함수 정의해서 평균 분산을 구하는 것처럼 나중에 기초 통계가 끝나고 수리 통계로 들어가면 뭐가 있냐면은 확, 어, 확률 저- 어, 정률 생성함수라는 함수를 만들어.
음.
그게 뭐냐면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는 뭐 평균 그 그거 구성 까먹었다. 그게 어쨌든 있어. 이 자료를 가지고 함수를 만드는데 그거를 한 번 미분해서 영을 넣으면 평균이고 두 번 미분해서 영을 넣으면 그거 보자.
음,
우리가 그 x x에다 x에다가 exponen 그러니까 extension x 할 때가 extension x 제곱일 때 x 제곱의 평균 x,
음,
저 했던 것 같은데.
어 x의 평균 x 제곱의 평균
음,
네.
있잖아. 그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정률 생성함수가 한 번 미분 영 넣으면
음,
맞아. 미분에서 영 넣었던 것
x가
음, 음,
같아.
어, 그 두 번 미분 영 넣으면 그게 x 제곱이야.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평균과 분산 쉽게 구할 수 있다고. 그럼 결국 뭐냐? 정률 생성함수라는 것 자체라는 게 뭐냐면은 그 이런 이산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때 편차라는 개념을 넣을 때 미분이 가능하게끔 넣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절대값을 우리가 첨점이 생기냐. 그래서 안 된다고. 그래서 이거를 제곱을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제, 그러니까 원래는 그러니까 애들이 그 착각하는 게 뭐냐면 제곱을 하니까 불편해서 그러니까 제곱해서 루트 씌우면 어차피 절대값이니까 절대값 하면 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절대값 대신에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제곱해서 루트 씌우나 절대값 똑같은데 우리가 이거는 나중에 자료의 데이터에 활용을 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한다?
음, 음, 네, 음, 음,
어차피 똑같은 개념이면 제곱을 먼저 이용을 하고 편차 제곱을 이용을 하고 거기에서 그걸 이용을 해서 거기다 루트 씌 원래 각각 똑같아지니까 그 이게 생각 바꾼 거야, 바꾼 거야.
음,
왜냐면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대학교에서 아마 통계했을 거야.
음,
네.
대학교 공대가 쓰는 통계가 그거야.
음,
정률 생성함수로 이야기를 해. 그러니까 우리 때처럼 이렇게 확률 밀도함수다 분포함수로 안 해.
음,
걔네는 정률 생성함수 이용하는 게 그럼 미분 한 번 미분하고 두 번 미분하고 세 번 미분하고 제, 제로를 넣고 제로를 넣으면은 평균이고 일인가? 아, exponential인가 뭘 집어넣으면 어,
뭐, 뭘 넣으면 되는 게 있었어.
음,
어, 그거야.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그게 관계가 된단 말이야.
음.
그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지.
그러면 그럼 정리해서 얘기하면 그 자료의 그러니까 자료의 계산 부분에서 절대값을 쓰지 않고 제곱을 쓰는 이유는 해석할 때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결론을 낼 수 있겠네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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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의역이, 그러니까 원의 특징은 정의역 내에 있는 원의, 원은 어떻게 되냐면 이 원 내에, 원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나중에 보면 원 내에서 보면 이게 원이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이 곡선이 이렇게 다 일정하게 구부러지니까 그래서 그거를 뭐 원이나 구로 정의역을 잡게 되면 거기에서 우리가 어떤 데이터의 해석이나 이런 걸 할 때 원활해지는데 이거를 뭐 정사각형이나 직육면체로 하면 이 모서리 부분에서의 어떤 해석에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얘기를 한다고.
네. 음,
무, 무슨 얘기냐, 뭐랑 비슷하냐면 그 미적분이나 수투라면 우리가 그 뭐냐면 그 미분에서의 그 평균값 정리, 롤의 정리를 할 때 가정해 보면은 애들이 가끔 그러지 몰라. 왜 연속일 땐 닫힌 구간하고 왜 미, 미분 가능일 때는 왜 열린
음.
열린
구간 하냐?
음.
사실은 다, 미분 가능성도 닫힌 구간에서 처음에 사람들이 연구를 했단 말이야. 연구를 했는데 닫힌 구간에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뭐가 문제가 되냐면 항상 끝점에서가 문제가 되니까 그거를 우리가 원활하게 풀어가기 위해서
음.
빼버려.
그거를 빼버리자.
음. 음.
그러니까 빼버리니까 열린 구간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열린 구간이니까 끝점을 계산할 필요가 없잖아.
음.
그런데 우리가 연속을 이야기할 때는 끝점을 빼버리면 이게 최대 최소에도 문제가 되니까 그래서 연속을 다룰 땐 닫힌 구간에서 하고 그 다음 미분 가능한, 그러니까 반대인 거야.
음.
열린 구간, 뭐지? 연속성을 따질 땐 열린 구간에서 열린 구간 하게 되면 양 끝에 문제가 되니까 그 문제점 해결하기 위해서 닫힌 구간에서 보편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고, 미분 가능성도 마찬가지야. 원래 닫힌 구간에서 하면은 양 끝에 문제가 되니까 보편적 이야기를 하려고 열린 구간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요게 이제 대학교 때 가면은 다, 뭐지? 열린 구간에서 연속성을 따질 때 양 끝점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다음에 닫힌 구간에서 미분 가능성을 할 때 양 끝점에서의 미분계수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를 따로 더 배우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애들한테 이제 그런 질문이 나올 수도 있거든.
음.
왜 같이 안 하고 왜 이렇게 되냐라고 하면은 사실은 중학교 때 배우는 미적분은 기초이기 때문에 기초는 보편적으로 우리가 특수한 상황을 배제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약속이 될 수밖에 없고, 그 니네가 생각했던 부분은 나중에 고등, 아, 대학교에 가면은 미적분을 심화로 배우게 되면 양 끝에서 얘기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뭐 공대니까 이상적분 배웠잖아.
음.
특이적분.
기억 안 나죠?
이상적분, 특이적분 이런, 이런 거 있잖아.
음.
이런 거. 우리가 정적분 할 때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야기 하잖아.
음. 네.
근데 이제 이런 거 있잖아. 우리가 확률 밀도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하면은 우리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적분하면 얘가 일이잖아. 아, 이게 얘가 일이잖아.
음.
그럼 이게 연소 확률 변수로 그럼 이게 표준 정규분포로 이렇게 구성되잖아.
네. 네.
그럼 이 부분을 적분하는데 문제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잖아.
네.
그럼 얘네들은 뭐야? 계속 퍼지고 있는 상태잖아.
네.
이런 적분을 우리는 이상적분 또는 특이적분이라고 하거든.
음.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어, 했을 텐데 공대에서.
아, 했어요.
저희 해, 했는데 영어로 해가지고 <laughs> 이름은 잘 몰라요.
네.
그래서 이게 애들 이런 거지.
음, 음.
뭐 B, A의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하고서는 여기다 어떻게 했냐면 limit를 썼지.
더, 네.
그래서
Differential.
에, 무한대.
A가 무한대, B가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그 얘네들 그래서 이 계산은 이렇게 바꿔서 계산하자. 이게 이상적분, 특이적분 얘기거든.
음, 음,
이게 들어가야지 우리가 그 연속 확률 변수 영, 저 확률 밀도 함수에서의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의 적분을 계산할 수가 있거든.
음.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이산에서는 이산 일부터라고 시작이 돼 있잖아. 그러니까 이, 예를 들어 우리가 급수를 왜 배우냐고 애들이 가끔 얘기하는데 급수가 그러니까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게 급수잖아. 이 급수를 이 급수를 계산할 수 있어야지 우리가 이산 적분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어, 이산 확률 변수에서 우리가 여기 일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점점점점점 찍잖아.
점, 점인식해.
이게 계산, 어, 이게 계산이 가능하다고.
예. 음.
그리고 이제 이게 이걸 확장을 한 게 이거잖아. 어, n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에프엔엑스. 그래서 이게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게 이게 맥컬린 급수, 테일러의 급수고 얘가 노란 급수란 말이야. 그 여기와 여기의 차이점은 얘는 실해석, 실해석학이라고 해가지고 실수 범위에서 다루는 함수를 이야기할 테고 얘는 음수잖아, 음수. 그 음수니까 얘는 뭐냐면 복소 해석학이라고. 그러니까 뭐냐면 허수 범위에서의 이렇게 급수를 다룰 때 나오는 게 얘네들이거든.
음.
그럼 얘네들 차이가 그런 건데.
음. 이, 이거를 요렇게 그 예.
그 녹화했어? 그 왜?
아, 너무 좋은 얘기라서. 혹시
아, 뭐 좋은 얘기 뭐야? 그냥 떠든 얘기지.
혹시 이거를 요렇게 갑자기 부원장님 얘기 듣다가 생각난 건데 그 절대값을 씌우면 아까 이산 이산 그러니까 숫자로 계산할 때는 절대값을 씌우는 게 상관이 없잖아요.
어, 어, 음,
근데 만약에 예를 들면 뭐 물리로 따지면 뭐 이런 이게 속도 그래프예요.
어, 어,
이러면 이제 어 얘는 가속도 운동이잖아요. 이게 이게 등 가속도 운동이고 왜냐하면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나오기 때문에.
어, 어, 맞아. 어, 맞아, 그치.
근데 이제 뭐 예를 들면 이제 어 우주선이나 뭐 이렇게 비행기 운, 운동 가속도 운동 만약에 자동차도 마찬가지 엔진을 이렇게 그 엑셀 밟으면 가속도 운동을 하잖아요.
음, 음, 그치.
그러면 이제 어 이, 이 만약에 이게 다 이런 구간이 있어요. 이 구간에서 내가 이렇게 운동을 했어요.
음, 음,
그러면 이때의 이, 이 접선 접선의 기울기가 가속도잖아요.
음,
이 점에서의.
음,
그리고 이때의 그 가속도잖아요.
음,
근데 이 이게 이거를 이제 그 아까 리, limit 씌워가지고 얘네들 붙여버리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가속도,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점의 대체적인 가속도가 나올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렇지. 어,
예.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이게 그 이렇게 끊겨 있는 함수라면 절대값 씌워도 상관이 없겠지만, 근데 이렇게 이렇게 연속인 함수일 때는 어, 이, 이 가속도 사이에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내, 내 마음대로 만약에 이, 이산함수 이렇게 끊겨 있어.
어, 어, 어,
그러면 이제 이때 이게 다를 수 있잖아요. 계산 그게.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해석할 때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네요.
어, 어.
그렇게 되면 절대값 씌우면. 네.
그래서 원래는 지금은 안 하는데 예전에 한석현인가 누가 뭐 했냐면 이산확률 변수와 연속확률 변수가 백 퍼센트 일치하지 않아. 왜냐하면 이산은 떨어져 있잖아.
어, 네, 떨어져 있으니까.
연속은 다 붙어 있잖아.
네.
그런데 우리가 그 큰수 법칙에 의하면은 어, 이항분포를 무한히 가버리, 그러니까 삼십 회 이상 대표본하면 이거를 정규분포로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이항분포에서 확률 계산을 정규분포 할 때, 이때 넘어갈 때 이거와 이거 사이 간격을 여- 어쨌든 연속이 메꿔야 되잖아. 근데 메꾸는데 그 메꾸기가 쉽지 않아. 그래서 그걸 우리 뭐냐면 표본 오차라고 해요. 표본 오차. 그러니까 원래는 우리가 다루는 변량과 변량은 떨어져 있는데 이걸 연속으로 무리하게 끌어오면서 생기는 오차야.
음.
그거를 예전에 구십 년도 후반, 이천 년 초반에 한석 그 대머리
한석원.
한석원.
한석원이 그 설명을 했어.
음.
근데 그걸 어떤 애들이 듣고서는 이거 뭐야? 나는 알겠는데 이걸 애들한테 왜 설명을 해줘? 라고 했는데 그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야. 원래는 우리가 이자가 연속이 백 퍼센트 같지 않는데 그거의 오차를 줄이기 위한 여러 가지 작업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절대값을 쓰면 좋긴 해.
음.
근데 절대값을 하면은 그걸, 그걸 하다 보면 이게 우리가 어떤 학문에 이렇게 대입하다 보면 이렇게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있으니까 똑같은 거야.
근데 이상한 함수일 때만. 음.
그래서 제곱의 루트 씌우면 절대값 같으니까 이렇게 연구할 거야. 이렇게 바꿔 가는 거지.
어. 그리고 이제 쟤는 아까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미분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예. 그리고 이제 연속인 함수일 때는 다항함수화 시키려고 그 제곱을 하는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다 미분을 가능하게 하려고.
그래서 지금 뭐냐면 그 내가 애들한테 얘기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우함수, 기함수를 내가 이제 애들한테 잘 써먹는 게 우함수, 기함수가 우가 짝수고 기가 홀수다라고 하면 애들이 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laughs> 홀수 짝수가 아닌데요 라고 하거든. 그러면 그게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를 쭉 전개한 게 그게 태- 그게 저거야. 그 푸리에 급수야.
음.
사인, 코사인을 쭉 전개한 게 푸리에 급수 들어갔잖아.
네.
근데 푸리에 급수 다 다항식으로 구성돼 있잖아.
네.
근데 보면은 사인은 다 홀수차로 구성됐고 뭐지 코사인 다 짝수차로 구성돼요.
음.
그 얘기를 나는 애들한테 해줘.
짝수, 예.
그래서 얘네들이 결국 니네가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니네가 알고 있는 다항함수로 바꾸다 보면 다 홀수로 구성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인을 기함수, 코사인을 우함수라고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음. 음. 그렇게 대수적으로 풀이하면 그렇게 풀이할 수 있네.
그렇지, 그렇지. 어, 어,
뭐 기하학적으로 풀이하면 뭐 그림 그려주면 이제 되는 거니까.
어. 어. 그래서 이제 애들한테 이제, 그러니까 애들한테 흔하게 나오는 거 사인 우함수 기함수가 짝수홀수라고 하면 뭔 말인지 알아. 근데 갑자기 사인 코사인 탄젠트 넘어가면 이게 왜 우예요? 왜 기예요? 이런 말이 나와. 그럼 그때 이제 내가 이제 애들한테 이거가 이게 왜냐면 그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구체적인 값, 그러니까 우리가 사인 뭐 육분의 파이 하면 끝이지만 육분의 파이는 계산할 수 있는 거지만 뭐 사인 뭐 십이분의 칠 파이다 이런 거 계산이 안 되잖아.
음. 음.
그럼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눈에 알아보기 위해서 그거를 다항함수로 바꾸면 다항함수 우리가 숫자 계산할 수가 있잖아.
네.
그거를 눈으로 보이는 숫자화 하려고 만든 게 그게 노란 이게 그게, 그게 푸리에 급수야.
음.
그러니까 푸리에가 사인 코사인 그 여- 진자 이렇게 내가 알기로는 이렇게 진자 운동하다 보면 나온 건데 그거를 사인 코사인 구했는데 이 구체적 값을 알아야 돼서 그래서 이거를 테일러 급수에 접목시켜가지고 쭉 풀어 쓴 거지.
음.
근데 이거를 이제 그 푸리에 급수는 이제 자연수 범위 일부터지만 이거를 음수까지 이렇게 확장한 게 이제 노랑이라는 그 사람이 돼서 노랑 급수라는 게 나온 게 그렇게 되는 거죠.
음.
그, 그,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애들이 그러니까 아까 찐찐하게 얘기한 대로 이게 도대체 우리가 할 때 애들이 이제 질문하면 애들이 이제 엉뚱한 상상을 하니까 이제 그 아까, 아까도 얘기했던 수토만 애들이 엉뚱한 상상했을 때 찍어 누를 수 있는 게 그런 거일 수도 있어.
음, 음,
뭐냐면 너가 생각하는 게 틀린 건 아닌데 그거는 네가 지금 하는 거에 초월하는 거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지.
음. 그래서 정리하면 어, 중학교 삼 학년 대상으로 만약에 그 절대값 대, 그 저기 표준 편차를 구할 때 절대값 대신에 어, 제곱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가, 편차의 제곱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가 어, 이상한 함수일 때는 절대값을 써도 오- 오히려 정확한 값, 그, 예, 예, 절, 절, 절대값 쓰는 게 정확하지만
그치. 이상일 때 오히려 절대값 쓰는 게 정확하지. 근데 문제는 연속일 때 절대값을 씌우면 이제 구간 구간에 따라서 다 달라지니까.
미분이 불가능할 수도 있고 어, 연속 함수가 아니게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미분이 불가능하다.
예.
근데 그 미분을 그럼 선생님 미분이 미분을 모르는 애들이 많잖아요. 아직 그 중사 예.
그래서 난 미분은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기울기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예, 순간 기울기고 그 가속도 저 저 그 저기 속도 가속도 얘기해 주고, 왜냐면 가속도가 의미가 있는 건 애들이 알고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예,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되는데 그 가속도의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 어쩔 수 없이 속도 그래프를 미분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고, 근데 만약에 니네가 절대값을 씌운 상태에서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연속함수를 이렇게 해석하면 어, 미분이 불가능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냐면 내가 애들한테 이게 수학의 편의성인 거야.
예, 예,
절대값을 쓰면 그 예를 들어 변량이 다섯 개 있어. 그럼 구간을 다섯 개, 여섯 개로 나눠야 되잖아.
그렇죠.
그 여섯 개 나눠서 그걸 다 식을 쓰면 어차피 단순한 일차함수지만 식을 다 쓰고 그 미분하면 돼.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야.
대수적으로 풀면 다 쓸 수 있다는 얘기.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 과연 시간과 이걸 투자를 할 것이냐, 아니면 이거 너무 번거롭잖아.
예, 예, 예.
그럼 차라리 그냥 제곱해버려서 한 방에 해결할 것이냐.
음, 음,
이게 경제적 경제와 시간이 들어가 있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뭐냐면 절대값이 좋긴 알겠는데 이거를 변량이 다섯 개면 여섯 개로, 변량이 일곱 개면은 여덟 개로, 그 변량이 백 개면 이게 막 불어나잖아.
음, 음,
그러니까 이게 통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기본 이론은 알겠어. 근데 이- 과연 내가 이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시간과 돈의 인풋 대비 효과가 얼마만큼 있느냐.
음,
그러면 통계는 그런 효과가 만약에 오버가 되면 이거를 약간의 오차가 생기더라도 우리가 다루기 쉬운 걸로 끌어 당겨 가지고 거기에서 해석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우리가 그 중삼 때, 아, 고삼, 고삼 때 이제 추정이라고 하는 게 원래는 원래 모집단을 가지고 계산하면 좋은데 범위가 너무 커. 경제적이 안 좋아. 그래서 우리가 표본 집단을 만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데이터를 해.
음,
그럼 데이터를 한 거를 가야 되잖아. 이게, 이게 추정인 거지. 그 추정을 하는데 우리가 어느 정도 오차는 감안하고 추정을 하겠다.
음,
이렇게 가는 거지. 그래서 그 추, 그 오차를 그러니까 그 우리가 보통 통계에서 얘기하는 건 대표본이랑 하고 소표본이랑 하는데 그 기준이 삼십 개거든. 삼십 개. 그러니까 삼십 회 이상을, 그러니까 표본 집단을 만들 때 한 번 할 때 삼십 개 이상을 뽑아서 데이터 하나 놓고 뭐 삼십 개 뽑아 이렇게 하면은 결국 얘와 얘가 거의 이 분포와 이 분포가 거의 일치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문제는 이게 삼십 회가 아니라 개수가 삼십 개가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게 소폭으로 하면은 그거는 좀 따로 또 계산해야 되니까 그걸 우리는 T분포라고 하거든.
음,
그래서 그래서 통계에서는 우리가 모집단에서 원래 기본적 성질들을 다 계산했는데 시간과 돈에 대해서의 인풋 대비 효과가 너무 적으면 이거를 우리가 축소시켜서 해- 계산한 다음에 그거를 역으로 해석을 한다라고 하는 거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 아까도 그래서 편차가 똑같은 개념이라는 거야. 절대값으로는 좋은데 이게 변량의 개수가 늘어날 때마다 범위가 계속 늘어나니까 효과가 없고, 그 다음에 솔직히 얘기하면은 일차 함수잖아.
그렇지. 음, 음,
단순한 일차 함수 그렇게 굳이 할 필요가 있겠느냐 이거야.
음,
약간 오차가 생기더라도 제곱한 다음에 루트 씌워버리면 그러면 편하지 않겠냐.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오차가 생기, 약간의 오차를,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오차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줄일 것이냐라고 이제 연구를 하는 게 이제 통계에서 그 통계학에서 이제 추정할 때 그 이론이 되는 거지.
음, 통계학, 음, 음, 음.
그게 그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그 엔 마이너스 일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그것도 그거를 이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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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 맞아. 그러니까 그렇지. N으로 나눴더니 너무 차이가 커. N만 했더니 거의 비슷해. 그 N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추정해서 값이 비슷하게 나오니까 이제 이게 그게 뭐 특별한 이론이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값이 비슷하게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제 한 거구나.
그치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우리가 이거잖아. 모집단에서 이 모집단 성향이 A길 바랬어. 그래 딱 했어.
네, 네, 네,
그랬더니 데이터가 A가 나왔어. 그럼 좋다. 그럼 내가 A 거라고 역추했더니 어이씨 이렇게 갔더니 N으로 했더니 이게 B가 나와버렸어. 그러면 이게 그럼 이- 어떻게 하냐.
음,
A라고 전제하에서 해서 A를 했는데 역으로 했더니 B가 나왔어. 근데 만약에 이게 이 자체를 몰라.
네, 네,
모르는 상태 여기서 나왔는데 A야. 추정했더니 B 나왔어. 그럼 얘를 B라고 오해할 수가 있잖아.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통계는 항상 뭐든지 실험을 통해서 데이터를 얻고 그 데이터의 계산을 통해서 역해석을 하는데 이게 다 본인이 가설을 세워놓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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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으면 좋겠다.
음,
그때 이렇게 했더니 막 뭐가 문제가 생겨. 그러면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한 거. 그래서 저번에도 찐한 게 왜 엔 마이너스를 N 나눴더니 갑자기 성질이 확 바뀌었어. 그러면 그 성질 줄이기 위해서는 무슨 데이터 편차를 줄이기 위해서 엔 마이너스를 했더니 똑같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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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게 통계에서의 모든 식들이 완전 틀어진 건 아닌데 미묘하게 뭐 빼기를 한다든지 갑자기 뭐 뭐지 뭐, 뭐 루트를 씌운다든지 뭐 이렇게 하는 게 원래 자기가 예상한 대로 가고 싶은데 어씨 안 되네?
음, 네, 음, 음, 음.
그때 제일 단순하게 하나 두 개 빼보고 어 안 되네?
해- 해오고, 예, 예,
그럼 또 제곱했으니까 루트 씌워보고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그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통계에서 그러니까 애들 이제 공식들이 조금 많이 이제 다르다고 느껴지니까 그러니까 애들이 어렵다고 하는 거야.
음. 어렵다, 어렵다, 어, 어렵다 느껴지는 거야.
어, 어렵지. 그게 왜냐면 그 공식 자체만 보고 하려면 어렵지. 근데 이게 왜 그렇게 됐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러면 이제 애들이 어, 받아들이기 쉽지.
아, 음. 애들이 좀 받아들이겠네. 아,
그런 차이가 있는 거지.
음. 아, 이런 아주 좋은 얘기를 많이 해요. 애들한테 이제 이런 거를 좀 그 이해를 시킬 때 무조건 내가 내 나도 이해를 못 하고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이- 그냥 공식이 이거니까 이렇게 외워밖에 수업이 안 되잖아요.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런 그래서 이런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저도 그 연구 수업 때. 왜냐하면 그 내가 이제 확신이 있어야지 애들한테 이해를 시키고 그래야지 애들도 이해가 아 왜 그런지 이유를 알게 되면 이제 이 공식을 할 때 이제 꺼리낌이 없겠지.
그치. 그러니까 수토반에 내가 왜 그렇게 포지션까지 가게 됐냐면 사실은 연준이한테도 있지만 은결쌤한테 배웠던 범진이도 있는 거야.
음. 음.
범진이가 얘가 심심하면 수학책을 진짜 대학생들도 안 보는 수학책들을 보고서는 나한테 막 질문을 해. 근데 내가 볼 때는 범진이가 은결쌤한테도 몇 번 질문했을 것 같아.
이십 분 넘었나?
같아.
저한테요?
응, 응.
안 했어?